대성 선생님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교사와 학생들의 디지털 literacy가 갖춰줘야죠. 디지털 literacy는 단순히 도구로 활용하는 능력으로만 이제 제한되진 않아요. 아까 우리 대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디지털 과의존 예방, 나아가서는 디지털 시민성, 그 다음에 미디어 literacy, 디지털 문제 해결력, 그리고 소프트웨어 AI 역량까지 망라하고 있거든요. 이 디지털 literacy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교육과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게 디지털 디바이스가 보급되는 핵심 학년이 있거든요. 그 학년부터 교육과정과 기기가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공감을 하고요. 특정 교과에서 뭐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전체 교육과정 안에서 활용도를 높여야 된다. 그리고 요즘에 학생들 개별 맞춤형 수업의 방안으로 이런 인공지능 여러 가지 도구들이 활용되고 있잖아요. 그럼 그런 거에 대한 교사들 대상 연수, 학생들에 대한 교육 이렇게 같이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일단 저희가 학교와 함께 비전을 공유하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교육과정의 체제 속에서 학생들에게 이 디지털 기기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보조를, 수업의 주인공은 결국 교사와 학생 아닙니까? 그런 체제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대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거, 역량이 만들어져야죠.
음.
어떤 역량? 학생들과 교사들을 어떻게 수업 속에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모습들에 대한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생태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뭐 생태계에 있어서 핵심은 이제 플랫폼일 것 같아요. 근데 플랫폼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교육 뭐 이런 사설 업체에서도 뭐 플랫폼 많이 만들고 있지만 공적인 플랫폼에서 우리 학생들이 거기를 이용했을 때 그 학습 이력이 남고 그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 요즘에 학교마다 협력교사 많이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학생마다 하나의 이 스마트 디바이스가 나의 보조교사가 될 수 있으면 가장 이상적이겠다.
근데 그 대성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지금 문제가 뭔지 아세요? 지금 당장 구현되기가 힘들어요. 공교육 시스템에서. 그래서 많은 시도에서 사교육 콘텐츠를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사교육 콘텐츠들이 지능형 학습을 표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 저희가 공적인 예산을 들여서 사교육 콘텐츠로 학생들을 매칭을 하고 학습자의 소중한 데이터들이 그 사교육 그 플랫폼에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학습자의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누가 기록되고 그것이 결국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록의 일체화를 지향해야 되는데 사교육 업체에서 그 데이터들을 갖고 있는다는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려스러운 부분이에요.
음, 그,
그래서 기회이자 위기라는 말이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 음, 음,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플랫폼에 대한 완벽한 플랫폼을 만들기 힘들다면 현장의 선생님들이 자발성을 갖고 참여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소통의 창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좋은 수업을 공유하고 활용 사례를 나눌 수 있는 거. 지금 저희 선생님들의 최대 커뮤니티 땡땡스쿨 있지 않습니까?
음.
거기에서 시사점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픈 공개형 이런 플랫폼이고요. 그다음에 그 안에서 자유롭게 이 업데이트된 자료를 다시 재생산하고 가공할 수 있는 그런 서로 간의 문화, 그리고 그런 공유 확산할 수 있는 그런 참 좋은 소통 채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대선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능형 학습 플랫폼이나 소프트웨어 AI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특색 있는 교육과정도 운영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들을 마련하는데 중기적인 최소한의 시간들이 필요해야 돼요. 확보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학교 현장에서 혼란 없이 이 기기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음,
거기에서 핵심은 디지털 literacy와 교사들이 자발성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 그 플랫폼에서는 수업 사례 공유와 교사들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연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모 교육청 같은 경우는 1인 1 디바이스와 함께 거기에 학습자 가이드가 포함된다라고 해요.
음,
근데 저는 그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떠한 사이트에 접속하지 못하게 막는 거가 중심이 아니라 양질의 교육 컨텐츠, 그리고 학생들이 그 컨텐츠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학습 디지털 도구들을 이제 노트북과 함께 같이 제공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요즘에 저도 요 탭을 구입을 하니까 이 S사에서 이제 본인들의 교육 플랫폼 이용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설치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지금은 제어 뭐 이렇게 시간 관리 프로그램만 있는데 컨텐츠가 조금 충분히 보급이 되면 좋겠고 지금이라도 뭐 EBS든 현재 개발되어 있는 플랫폼을 정리해서 시도해서 이런 것들을 좀 탑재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우려들이 있잖아요.
우리 대성쌤은 현장에서 좀 그런 목소리를 많이 들으셨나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이제 요게 의존증도 생기고 또 역기능으로 게임이나 인터넷 중독도 되고 영상 중독도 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충분히 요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자기 조절 능력을 좀 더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키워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 이제 어떤 의존이라는 거, 그러니까 예전처럼 표현하면 중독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 중독이라는 것은 사실은 개인만의 힘으로는 이제 완벽하게 떨쳐내기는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 측면에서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부분에 대한 어떠한 적절한 대안과 솔루션이 마련돼야 돼요. 학부모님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건 우리 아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우려들은 사실은 일견 부분 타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배제하지 말고 저는 학부모님들에게도 이 디지털 시대 어떻게 우리 자녀에 대해서 1인 1디바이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지 이런 교육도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혜성쌤에 되게 공감을 하고 그 교사한테는 충분한 역량과 공감대 형성, 그리고 학부모한테도 역시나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들한테도 요 사용 방법에 대해서, 교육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런 앞으로 이런 시대가 이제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이런 인공지능 활용, 소프트웨어 교육이 되게 화두가 되고 있고, 이게 특정 교과에 머무는 게 아니라 교육과정 전반에서 이 스마트 디바이스 활용해서 아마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컴퓨터 활용, 학업 성취도 평가 보급도 되고 있잖아요. 이런 다양한 교육과정 평가 또 수업과 연계가 돼서 요거가 이제 우리 학생들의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서 보급이 됐다면 이게 잘 활용이 돼서 그 목적을 잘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1인 1디바이스가 꼭 필요하다라면 왜, 어떻게, 무엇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대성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비전에 대한 공유, 그리고 교육과정 속의 반영, 그리고 교사의 역량 강화, 학습자의 소양 함양, 그리고 학부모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디지털 기기 보급 못지않게 이러한 노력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